안녕하세요. 스마트아이카의 김갑동 과장입니다. 오늘은 케이 파이브 장기렌트 리스, 재고 리스트 및 견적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 반도체 수급 문제로 인해서 모든 차량 출고가 굉장히 오래 걸리고 있고요. 이 빠른 출고를 원하시는 분들은 어, 즉시 출고 재고 쪽으로 문의를 주시면 한 일주일 안에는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. 네, 그럼 케이 파이브 모델별 출고 기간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일단 이전 생산에 대한 이제 할인이 있는데 지금처럼 뭐 재고가 없을 때는 의미가 없고 이 특판 할인만 어, 장기 렌트 리스로 진행하시게 되면 이 특판 할인만 적용된다고 보시면 됩니다. 네, 출고 기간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. 네. 케이 파이브 즉시 출고 재고 리스트를 한번 보겠습니다. 이건 실시간 재고이기 때문에 뭐 일단 계속해서 변동된다는 거 참고를 해주시고, 어, 일단 자세히 보실 분들은 정지화면으로 봐주시면 되고, 여기 차량 등급과 추가되어 있는 옵션, 그리고 색상별로 이렇게 나눠져 있고, 그 다음에 신차 가격 뭐 이렇게 있습니다. 그러니까 원하, 어, 제, 내가 원하는 뭐 차량의 모델과 옵션이 있으시면은 이런 걸 한번 확인해 주시고, 아, 이런 게 있을 수 있구나 라고 이렇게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재고 이 번도 한번 보겠습니다. 일 점 육 이제 어, 터보 모델도 있고요. 엘피지 모델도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아까 보셨다시피 엘피지가 십일 개월 이상 걸리기 때문에 엘피지 하실 분들은 그냥 무조건 즉시 출고 재고로 보시는 걸 저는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. 다음, 다음 견적 한번 알아볼 건데요. 어, 이 점 영 가솔린 모델로 했을 때고, 이거 어차피, 어, 변경은 다 가능하십니다. 이천사백이십오만 원짜리고, 어, 장기 렌트와 리스 비교 견적표입니다. 육십 개월에 이만 킬로, 선납금 이십 퍼센트 했을 때 뭐 같은 조건인데도 이렇게 납입금이 차이가 많이 나고 있습니다. 이렇기 때문에 어떤 특정 캐피탈로 나는 하겠다 이런 게 아니고 어차피 서비스나 이런 건 다 동일하기 때문에, 어, 가장 저렴한 대로 그냥 하시면 되고, 대신에 이제 신용등급이 안 좋거나 소득증빙이 안 좋으시면, 어, 그거에 맞게 또 캐피탈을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. 네, 이런 게 있고요. 다음은 이제 세부 견적입니다. 위에 거에 이제 세부 견적이고, 근데 이 견적 조건은 뭐 육십 개월 계-, 계약 기간이라든지 약정 거리라든지 초기 자금이라든지 요런 거는 원하시는 대로 다 변경이 가능하시거든요. 그러니까 무보증 하셔도 되고 뭐 삼십육 개월, 사십팔 개월 하셔도 되니까요. 문의를 원하시는 대로 남겨주시면 그거에 맞게 다시 견적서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습니다. 네, 상담 문의는 차종과 연락처를 고정 댓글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. 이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문자로 남겨주시면 됩니다. 지금까지 스마트아이카의 김갑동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